곧 출발합니다. 출발했습니다. 오경주 국산 오 등급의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. 사 번 청해제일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육 번 비트레이서도 가장 뒤쪽에 처집니다. 초반 선행은 바깥쪽 칠 번 천은총, 안쪽에서는 삼 번 프린스데이, 외곽에서 십일 번 용비파워, 여기에 구 번 장흥클래스가 이 위권 싸움에 가담해 나오고 있습니다. 칠 번 천은총은 단독 선두입니다. 이 마신 앞서 있습니다. 외곽으로 십일 번 용비파워가 치고 나면서 이 위 자리를 노립니다. 안쪽으로는 삼 번 프린스데이와 이 번 꿈의 향기, 바깥쪽에는 구 번 장흥클래스 오 위권 따라갑니다. 중간 그룹에는 십 번 강철전사와 오 번 태평무, 팔 번 피엔에스카가 뒤쫓습니다. 하위권에 사 번 청해제일, 일 번 퍼플신화, 가장 뒤쪽으로 육 번 비트레이서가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. 칠 번 천운총 계속해서 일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여전히 바깥쪽을 돌면서 이 위권 도전하는 십일 번 용비파워, 그 사이를 파고 나오는 삼 번 프린스데이가 이제 사 코너에서 이 위까지 올라섭니다. 안쪽으로는 이 번 꿈의 향기가 계속해서 안쪽에서 이제 삼 위권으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칠 번 천운총을 위협하는 바깥쪽에 삼 번 프린스데이, 안쪽에는 이 번 꿈의 향기가 있습니다. 선두는 삼 번 프린스데이로 바뀌었습니다. 정정희 기수와 함께 삼 번 프린스데이가 선두로 나섰고 안쪽으로 이 번 꿈의 향기가 치고 나면서 두 마리 싸움에서 선두로 나선 삼 번 프린스데이 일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추격전 펼치는 꿈의 향기가 바깥쪽 치고 나면서 삼 번 프린스데이와의 격차를 좁혀봅니다만 프린스데이가 안쪽에서 버팁니다. 프린스데이와 바깥쪽 꿈의 향기, 여기에 칠 번 천은총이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프린스데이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. 종반 꿈의 향기의 도전을 뿌리치고 프린스데이가 안쪽 바깥쪽 진로를 바꾸면서 종반에 여유있게 선두를 지켰습니다. 삼 번 프린스데이와 바깥쪽 이 번 꿈의 향기 두 마리의 격차 반마신차 정도. 여기에 칠 번 천운